등. 하셔도 돼요. 낮잠을 자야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들어.
이름 뭐야?
몰라.
얼렁치킨.
후추야. 야.
고추?
아.
나왔다. 굴 가리비 반반 일단 시켰어. 아, 굴하고 가리비 반반.
또 영상. 후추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자. 옳지. 일로 와, 후추. 후추야. 공 가져와. 공 가져와. 공 가지고 와.
약간 딱딱하길래.
기다려.
아니, 그 전에 한 번 했는데 결혼에 대한 그거는 디저트도 시켜야 되고 막 그러잖아.
먹어.
그래서 아까 그냥 빵 먹은 거야. 점심을 그걸 때웠어.
개 무섭다고? 지금 12시 6분.
이게 시간 15분. 이거 언제 소주는 왜 두 잔을 갖고 왔죠?
이거는
계란말이.
이거 그치.
자. 내려갈 수 있어? 내려가 봐.
아씨. 야, 역시 깔끔해. 좀 씻고 올게.
어제? 어제 한국에 도착했다고 떴어.
아, 진짜?
어. 많은데?
장난해, 너.
맛있게 드세요.
나.
안 잡으면은 안 올라와.
二人でいいですか。はい。ひとまず二人必要です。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음악 좀 틀어볼까? 크리스마스 캐롤. 네. 찍었어?
이던데?
응. 단무지 때문에.
후추는 그래 안 그래? 나한테 엉덩이 뒤집어야 돼.
그렇죠. 발 하나 올려. 일어났다.
빨리 불 켜주세요. 아, 2층이 훨씬 좋다.
그러니까.
아니, 먹어도 돼.
비나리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이따가 뛰어! 오빠 여기 좀 위험해.
이게 말 안 했으면 몰랐다. 맛있는 냄새 난다.
나 밥 안 달라고 했는데.
네.
오늘은 이제 운영을 안 하고 있고요.
수영장 안 하고요.
네, 그래서 현재 내일은 정상 영업하고 있어요.
내일은 하고요.
29번?
한 번도 안 주나?
따뜻해요?
어, 시원해. 기대지 마세요. 기대지 마세요. 나오면 싸가라. 저 오징어 순대 하나 하고요. 감자전.
지금 여기 온천동이에요.
네. 이게 베리야?
응.
감사합니다.
여기요? 우럭이래?
우럭구이. 감사합니다. 됐어?
자. 오! 이렇게.
그런데 아파트가 있네. 시켰어?
아니, 아직.
아침이에요.
응.
감사합니다.
그만.
기다. 비켜주세요.
존나 헤비. 존나 존나 헤비.
이런 거는 이렇게 꼭 묶어서 질질 펼치하는 거 아시죠? 요거는 100g에 10만 원.
이거 두 개가 100g이에요?
이렇게 해서 15만 원에
감사합니다. 예. 누가 닦아? 이게 뭐예요?
냉동도 담궈야 되고, 요거는 발사믹 식초 만들어서 우리가.
네. 네. 네, 이거 오래 끓여야 되네.
내가 주소 보내준 거 봤어? 후추요. 후추 왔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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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화가 났네. 앉아. 앉아. 후추 코. 후추 뿌이. <laughs> 후추 뿌이. <laughs> 안녕.
바이바이.
언니 치킨 트리 다 먹었어?
그건 정확히 저도 잘 몰라서.
모르면 내가 전화번호로 보내줄게.
이보다 밥도 안 먹었다고. 부재전골이나 부재전골 괜찮아. 자기 지금
쪽지 보냈어. 그지.
오늘 안 커.
찍었어야 되는데. 내 뭐 대회 갔다 오느라 못 찍었네.
이미 정해놓긴 했는데. 내 기록품
우리 어디가?
사진 좀 가져가야 돼. 한나는 보호자 이불이랑 비계 다 안 줘.
후치야. 기다려. 기다려.
후치야, 엄마 어딨어? 저 엄마 어딨어? 엄마.
찍찍이 하지 마시고 여기 버프를 뿌리시면 하나 더
후치야, 이모랑 산책 갈까? 산책? 어디 여기 산책?
후추 이모 어딨어, 이모? 후추 이모 왔나? 후추 이모 왔나, 이모?
야, 나도 해줘.
제가 외국인이라.